걸그룹 씨스타 멤버들이 해체한 지 약 만에 각자의 위치에서 홀로서기에 성공했다. 지난 유월 해체를 결정한 씨스타 그동안 자신들의 거취에 대해 고민을 해왔다. 특히 가수 효린은 자신의 음악 색깔을 좀 더 자유롭게 펼치고자 일 인 연예기획사를 설립했다. 각자의 위치에서 인생 제이 막을 시작한 씨스타 멤버들 근황을 소개한다. 최근 가수 효린은 다양한 음악 활동에 도전하기 위해 일 인 기획사를 설립했다. 기획사 이름은 대중과 음악이 소통하는 다리, 브릿지 라는 뜻의 브리지로 정했다고 밝혔다. 브리지에는 영상, 안무, 프로듀싱 등 각 분야의 전문가가 모일 예정이다. 여러 아티스트와 협업 프로젝트를 하기로 결정한 효린은 향후 펼쳐질 본격적인 솔로 활동을 예고했다. 다솜은 최근 종영한 에스비에스 언니는 살아있다에서 출연하며 배우의 길을 걷고 있다. 특히 언니는 살아있다에서 양다리 역을 맡은 다솜은 악랄한 악녀 연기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드라마를 통해 다솜은 아이돌 출신은 연기력이 부족하다는 편견을 깼다. 다솜은 현재 드라마가 끝난 후 휴식을 취하며 차기작을 검토 중이다. 소유는 씨스타 해체 후 원래 소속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 남기로 결정했다. 자신만의 특색 있는 보컬인 소유는 오는 십육 일 성시경과의 듀엣곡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솔로 활동에 나설 예정이다.
이번 솔로 앨범은 성시경, 윤종신, 프라이머리, 긱스, 구름, 문문, 노리플라이, 윤현상, 다비, 십삼, 이관, 메가톤, 마인드유, 구어그루브, 가소유의 앨범에 참여한다. 소유의 첫 번째 솔로 앨범인 만큼 음악적 완성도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그룹 해체 후 보라는 이서진과 이승기 등이 소속된 후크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체결했다. 윤보라로 이름을 바꾼 보라는 본격적인 배우의 길을 걷는다. 오는 십이월에 방송될 티비엔 세토일 드라마 화유기의 윤보라가 톱스타 앨리스 역을 맡아 열연을 펼칠 예정이다. 앨리스는 음악왕 우희철이 회장으로 있는 국내 최대 엔터테인먼트 회사 루시퍼 기획의 소속 연예인인 톱스타다.